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10월 13일 이제 월요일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제 주말간에 alt들이 많이 빠졌었죠. 예, 오늘은 이제 다시 회복하고 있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데, 리플도 소폭 상승해주고 있어요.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미중 무역 갈등이 다시 재점화 되는 듯 하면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요동쳤는데, 어쨌든 이제 오늘 트럼프가 유화적인 메시지를 보내면서 일단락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이코노미스트 표지입니다. 10월 11일부터 17일까지 이제 한 주간 주간 잡지 표지인데, 보시면 이제 동굴 같은 곳에서 이제 밖에 이제 빛이 보이고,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햇빛이. 그리고 이제 밑에는 A New Beginning, 이제 새로운 시작이라고 이제 메시지가 크게 적혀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새로운 시작일까? 당연히 저희는 이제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alt 불장에 다시 새롭게 시작되는 거를 이제 의미하면 좋겠어요. 예. 어쨌든 이제 오늘 월요일부터 기분 좋게 이제 alt들이 조금씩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지를 보고 이 모양이 이제 어느 나라 지도와 이제 굉장히 비슷하다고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도를 보시면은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예. 아까 그 동굴 속에서 비쳤던 구멍 모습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렇게 옆에 놓고 보면은 굉장히 비슷하죠. 예. 그리고 이렇게 불이 햇빛이 비치는 곳, 이곳이 바로 이제 가자 지구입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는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한국 시간으로 오늘 아침에 이스라엘로 출발을 해서 인질도 이제 석방시키고 이제 전쟁 합의를 이제 중재를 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하마스에서 이스라엘 인질 석방도 시작을 하고 트럼프도 이제 전쟁이 끝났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이제 전쟁이 끝났다고 이런 이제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이코노미스트 표지에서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것들을 트럼프가 나서서 중재시킬 걸 이제 예견해서 그런 표지를 만든 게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이코노미스트 표지에 있는 이 새로운 시작이라고 써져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오랜 기간 지속되었던 이제 팔레스타인과 이제 이스라엘 간의 이제 전쟁, 이 중동도 계속 크고 작은 테러와 이제 전쟁이 많이 일어났었는데, 새로운 시작이라는 게 이제 중동의 이제 평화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 예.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11일 날, 10월 11일 날 발행했는데 오늘 13일 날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이 비치는 곳이 이제 가자지구. 예. 어쨌든 이 코인판도 이 새로운 시작, 느낌이 좋죠. 예, 코인판도 다시 이제 안정세로 돌아서서 다시 이제 본격적인 알트 풀장이 펼쳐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오늘이죠. 10월 13일 OPEC 이제 월간 보고서가 있고, 또 화요일 내일은 이제 연준 의장의 이제 파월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이제 뉴욕 연준 제조업 지수, 목요일에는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수, 예, 주택시장 지수 발표, 이제 이런 것들이 몰려 있어요. 이 OPEC는 이제 석유 생산 및 이제 공급 동향을 이제 알려주는 이제 그런 보고서인데, 국제 유가와 이제 관련이 깊죠. 그래서 유가가 또 너무 오르면은 인플레이션 걱정에 금융시장이 또 출렁거릴 수도 있고, 또 이제 화요일 연준 의장의 이제 또 연설에 따라서 뭐 금리 정책 방향이 이제 나올 텐데, 또 이제 부정적인 발언을 하면은 또 비트가 또 떨굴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어쨌든 이번 한 주 무난하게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이제 CEO 래리 핑크가 이제 인터뷰에서 금이 할 일이 있는 것처럼 암호화폐도 할 일이 있다. 암호화폐는 대안입니다. 이제 이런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예. 현재 암호화폐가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금처럼 대체 자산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인 것 같은데, 이제 금은 그동안 이제 수천 년 동안 금은 정부나 통화 정책에 영향을 받지 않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오랜 기간 이제 신뢰를 받아왔었습니다. 예. 인플레이션이나 뭐 달러 약세, 또 이제 금융시장이 세계 경제가 또 불안할 때마다 피난처 역할을 하면서 피난처 자산으로서 수요가 급증하고 지금도 계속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예. 이제 이 래리 핑크는 이제 암호화폐가 금처럼 인플레이션 헤지 역할을 이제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저는 보고 있는 거라고 봐요. 예. 그래서 이제 현재 블랙록은 이제 비트코인 ETF만 운용을 하고 있죠. 성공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ETF를 이제 성공시켰고, 이제 차후에는 뭐 이더리움이나 뭐 XRP 등 이런 이제 알트코인도 저는 이제 ETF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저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아직도 저는 초기 시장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 리플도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고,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2030년 정도는 돼야 정말 이제 XRP가 크게 이제 빛을 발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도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는 리플입니다. 예. 어쨌든 이제 이 래리 핑크의 발언은 디지털 자산이 제도권 자산으로 이제 인정받고 있는 흐름에 있다. 이제 이러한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어쨌든 앞으로 우리는 이제 실사용 중심 코인, 예, iso20022 코인, 예, 그렇게 저는 iso20022 코인 위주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장기 보유하면 비트코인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거고, 어쨌든 저는 이제 리플이 더 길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쨌든 저는 리플을 정말 장기적으로 엄청 좋게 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 방송에서도 계속 뭐 1000개가 됐던 10,000개가 됐던 일정 물량은 정말 끝까지 들고 가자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XRP는 샀다 팔았다 하는 코인이 아니다. 이제 모아가는 코인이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암호화폐 미래가 여전히 밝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아무리 어제같이 엊그제같이 막 그런 큰 급락이 나오고 하더라도 그런 것 또한 이제 세력들의 장난질이라고 보고 있고, 계속해서 이제 개미들이 물량을 오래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못하게 하려고 계속 이제 그렇게 주기적으로 이제 그런 계속 이렇게 투자자들을 이제 힘들게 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일정 물량만큼은 정말 이제 흔들리지 말고 꼭 리플이 아니더라도 좋은 코인은 정말 많이 있으니까 잘 선별하셔서 장기적인 접근으로 들고 가시면 누구나 다 어느 정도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을 이제 볼 수 있을 거라고, 예, 봅니다. 그리고 퍼즈베어가 어제 이런 사진을 게시했어요. 보면은 이렇게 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이 앞에 이제 한라봉도 있네요. 한라봉, 예, 한국 음료수죠. 그리고 왼쪽에는 Panic Sell or Draw 25 이렇게 써져 있어요. 패닉 셀을 할 거냐, 아니면 남은 카드 25장을 더 뽑아서 계속 플레이를 할 거냐, 버텨볼 거냐, 이제 이런 뜻이겠죠. 카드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일단 이 한라봉은 이제 9월 29일이었나요? 예, 그때 이제 서울에서 XRP 이제 서울 컨퍼런스가 이제 열렸었는데, 이제 한국 서울을 이제 다녀와서 이렇게 한국 음료수가 이제 놓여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더 나아가면은 일단 이제 한라봉은 이제 제주도 특산품이죠. 예. 그리고 이제 한라산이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이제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 이제 한라산인데, 이제 우리 남한에서 제일 높은, 예, 한라산처럼 앞으로 XRP가 크게 예, 올랐으면 좋겠다는 이제 그런 희망 회로를 돌려보고, 그리고 이 25라는 숫자, 물론 이제 단순히 남은 카드 숫자 25개를 이제 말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이제 포카를 잘은 못하지만, 카드 게임을 잘 못하지만, 보통 이제 52장에서, 예, 이제 조커까지 포함하면 뭐 54장, 이렇게 한 사람당 54장의 카드로 이제 보통 이제 플레이를 한다고 해요. 예. 하지만 이제 아직 비록 힘든 상황이지만 아직 카드가 이제 아직 25장이 남아있다. 충분히 이제 이 25장으로도 이제 게임 판도를 이제 뒤집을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요. 포카에서는. 예. 어쨌든 아직 카드가 반이나 남아 있는데, 어제같이 이제 그런 상황에서 penny sell을 할 거냐, 아니면 더 남은 카드 25장을 뽑아서 플레이를 할 거냐, 이런 의미로 이제 보여지고, 그래서 이제 이 25라는 게 어쩌면은 뭐 앞으로 남은 기간일 수도 있고, 예, 앞으로 남은 뭐 25일 동안 뭐 앞으로 큰 이제 상승이 뭐 나와줄 수도 있는 거고, 예. 아니면은 뭐 이 25라는 게 이제 XRP 최소 이제 25달러, 25달러를 이제 뭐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 뭐 그건 좀 모르죠. 예. 어쨌든 이제 이런 사진을 이제 어제 퍼즐베어가, 예, 올렸습니다. 어쨌든 아직은 이제 penny sell 할 때가 아니다. 이제 이건 이제 명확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아있다. 25장의 카드가 남아있다. 또는 25일 간에 뭐 시간이 남아있다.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스터 풀이 이제 4년 전에 이제 11월 12일 날, 예, 이제 이런 사진을 게시했어요. 예, 이제 높은 하늘에 이제 구름 위에서 이렇게 스마일, 웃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지금이 10월 13일이죠. 예, 이제 11월 12일까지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한 달. 예. 앞으로 이제 11월 12일까지 이제 XRP가, 예, 쭉쭉 올라서 이번 달 중에 ETF, XRP ETF도 승인되고, 예, 쭉쭉 치고 올라나가서 이제 한 달 뒤에 11월 12일 날에는 다 같이 이제 웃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만 하고, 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예, 멤버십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편안한 밤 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